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금일은 에스케이텔레콤 해킹 사태로 인해서 유심칩 관련주 에스큐어가 전일에 이어 금일도 상한가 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전일에 뭐 한싹이라든지 모니터랩, 인스피언, 샌즈랩 같은 보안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급등이 나오는 반면에 유독 슈프리마 에이치큐만 좀 조용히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전일에 원래 슈프리마 에이치큐를 제가 추천주를 드리려고 했다가 아 그래도 그 수급이 들어오질 않았으니까 좀 의아한 거죠. 어, 그리고 또 거래량이 이렇게 뭐 터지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 왜냐면 원래 수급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조금이라도 양봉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오일선도 이렇게 깨지는 모습이었고 이십일선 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야 이게 바로 갈 것 같진 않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어 금일 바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한가에 치더라고요. 어, 그래서 항시 느낀 거지만 어, 다른 종목들이 수급이 들어올 때 안 들어온 섹터, 안 들어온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 관련 섹터 내에서 그런 종목을 좀 노리는 전략도 나쁘진 않아 보인다. 음, 이렇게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특히 신용비율이 좀 사 퍼센트대여가지고 어, 그냥 관심을 안 가진 측면도 있습니다. 한 이, 삼 퍼센트, 한, 그래도 한 삼 퍼센트 이내였으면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종목이긴 해요. 어, 근데 시간으로는 또 하한가를 쳤어. 어, 얘뿐만 아니라 이젠, 어, 에스큐도 그 한, 에스큐가 먼저 하한가를 치다 보니까 어, 다 같이 또 영향을 받더라고요. 대장주격인 애, 애가 이제 하한가에 치니까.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예상을 감히 해보자면 딱히 상관은 없어요. 하한가에 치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만 시작한다 하더라도 다시 고점 넘기는 형태로, 어, 나올 겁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한탕 크게 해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왜냐면 그대로 끝날 리 만만하죠. 점상을 쳤는데 여기서 밀린다고? 어, 밀고 그냥 끝날 리는 없다. 저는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보유하고 계신 시청자님들은 딱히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 경험상은 그렇습니다. 어, 쉽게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한덕수 테마주라든지 보면 여기에 한덕수 테마도 이렇게 좀 다양하게, 어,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유아용품 관련주 에르메스, 아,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어, 에르메스, 죄송합니다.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어, 유아용품 관련주로, 어, 이렇게 좀 엮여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일비스라든지 어, 일비스 같이 이렇게 좀 그 대장주격인 애들, 이게 일자리 관련주죠. 어, 그 얘가 금요일 좀 대장주였다. 그래서 어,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원래 더 그, 어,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어, 오픈룰이라는 위즈코프, 원티드랩, 뭐 대형 컴퍼니 이런 종목들이 좀 대장주격으로 갈 줄 알았는데 의외로, 어, 일비스가 좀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금일은 뭐 요양품 관련주로 했을 때는 어, 에르코스가, 어, 대장주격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쳤고, 그럼 전일 제가 꿈비 말씀드렸잖아요. 꿈비도 어, 역시, 어, 수급은 강하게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여기서 죽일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왜냐면 금일 같은 경우 뭐, 어, 여당에서는 그 홍준표 후보가 떨어지고, 어, 김문석하고 그다음에 한동훈, 어, 두 명 중에 이제 한 명이 이, 이제 대표로 이제 대선 후보로 이제 나갈 텐데, 일단 대선 후보가 확정이 되면 무조건 요양품하고 일자리 관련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공통 정책주입니다. 그래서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앞전고점 돌파가 또 나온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어요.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런 측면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트럼프의 북한 이제 발언을 인해서, 어, 김정은한테 계속 온화적인 제스처를 취하죠. 어, 그래서 이제 부산산업 같은 철도 관련주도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어, 모습이었고, 특히, 어, 이 종목들보다 이 종목들 들어오지만 유독 우선주들이 눈에 많이 띄어요. 어, 우선주들이 가볍잖아요, 사실. 어, 워낙 수급이 제한적이다 보니, 어, 상한가에 이제 우선주들이 절반 이상입니다. 어, 상승 상위순위 뭐 관리 종목이라든지 우선주라든지 시-, 시총이 저시총 관련주들 있잖아요. 어, 수급이 좀 그 약하다 보니 가볍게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들이, 어, 대거 상위순에 있었다. 소위 잡주들이죠. 어, 소위 우리가 손에 대해서는 이제 손을 대서는 안 되는, 원칙적으로는 손을 대서는 안 된다. 어, 그러니까 수익 볼 확률 높아요. 어, 잡으면. 근데 잘못 걸리면 이젠 까딱 잘못 걸리면 그대로 나락을 가버리는 게 저런, 어, 저시총 관련주기 때문에, 어, 사실 손을 대면 안 된다. 어, 안정적인 종목들만 손 대야 돼요. 이제는 과거랑 또 틀려요. 과거 때는 그냥 재무제표를 봤을 때 부채 비율만 낮으면 죽지 않았습니다. 어지간해서 봐줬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없습니다. 봐주는 것 따위 없어요. 어, 뭔가 수상적인 게 보이면 그냥 정지입니다. 어, 그냥 정지예요. 그래서 뭐 금일 흐름 봤을 땐 저시총 관련주들은 일단 제외시키는 게 맞는 거고, 우선주 같은 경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제외시키는 게 맞는 거고, 일자리 관련주하고 요양품 관련주가 제가 정책주 중에서는 탑픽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유엔젤도 이제 요양품 관련주 수급이 들어왔고, 어, 그래서 보면, 어, 금일 같은 경우는 뭐 종합적으로 다시 말씀드린다면 어 뭐 에스케이텔레콤 해킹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유향품 관련주들, 일자리 관련주들, 비만치료제 관련주들도 이렇게 좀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고, 그리고 어 저시총주들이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하루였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존 종목들 하나씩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어, 에이프로예요. 에이프로는 제가 어, 전일 뭐라고 했나요? 시초가에 그냥 사버리세요. 일 퍼센트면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예상대로 수급이 또 강하게 들어왔고요. 어, 거의 단기적으로 먹을 파이 십칠 퍼센트야. 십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먹을 파이가 있었어요, 이 종목은. 그래서 내일도 혹시 모릅니다. 내일 또 장단부 이렇게 달 수도 있어요, 이런 형태는. 아니면 한 번 더 민 다음에 뭐 다음날 단다든지. 저는 이런 형태면 앞전고점 돌파도 나와도 이상하지는 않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또 긴 입꼬리가 나오면 참을 수가 없죠. 어, 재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일 만약에 이게 시간에는 얼마냐? 어, 밀렸네요. 그럼 내일 만약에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하로 밀려 버린다면 또 좋은 매수기가 될 수 있어요. 또 밑꼬리 달고 또 양봉 흐름 달 수 있는 거거든요. 또 강하게. 그래서 이런 부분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차전지 관련주는 좋아요. 어, 앞만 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고요. 어, 그리고 음, 파인메딕스. 파인메딕스는 역시나 다시 이십일선 깨트린 척 하더니 다시 좀 살리는 모습이고, 말이 안 돼요. 여기서 눌림자리 잡고 모양 만들어야 돼요. 어, 이렇게 쌍바닥해서 모양을 좀 만들면서 강하게 상승률이 나오지 않을까. 아직 크게 상승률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거죠. 어, 좋은 흐름 나올 때까지. 씨제이메디텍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로 끌고 가신 전략 가져가, 그 포지션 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자리 관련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형 컴퍼니. 전 대형 컴퍼니가 대장주격으로 갈 줄 알았는데, 어, 전혀 수급이 그냥 심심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앞전에 워낙 강하게 티를 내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 차적인 상승 흐름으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쉽게 죽일 수 있는 형태는 아니에요. 어, 분명히 상방으로는 한번 강하게 가주는 거는 맞다. 어, 그리고 심지어 앞전 고점 돌파 나와도 이상할 게 없어요. 모양 좀 만든 다음에 돌파 흐름이 나올지, 어, 일단 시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당 후보도 거-, 그 정해지면 그 이후에 갈, 갈 건지. 근데 보통 한동훈 테마라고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 일자리 관련주 같은 경우는. 근데, 어, 금일 봤을 때 이제는 그, 그 경선 후보 이제 이 인이 정해졌을 때 크게 변화는 없었거든요. 한동훈이 뭐 당, 뭐 이 인에서 포함됐다고 하더라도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 일자리 관련주. 그러니까 이거는 이재명 관련주와, 이재명 관련주도 엮여 있고, 야당 후보도 이제 엮여 있고, 여당 후보도 엮여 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일자리 관련주에 대해서는. 어, 그래서 어, 얘 말고도 이제 오픈롤도 뭐 도중에 뭐 칠 퍼센트까지 수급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어, 원티드랩, 원티드랩 같은 경우 이제 거의 구 퍼센트가량 수급이 들어왔는데 아직은 아니야. 어, 아직 끝난 건 아니라고 보여져요. 말이 안 돼요. 너무 말도 안 되게 밀어가지고 분명히 상방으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게 맞거든요. 그 이제 내일 한번 지켜봐야죠. 어떤 흐름이 나올지. 내일이 이제는 사월 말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양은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 오월 말일이기 때문에 어, 모양은 어, 월봉상 이젠 어, 마무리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모양은 좀 만들어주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어, 내일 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얘도 이제 삼백일선에 지지를 받는 모습인데 어, 이렇게 좀 약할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니 이만큼 좀 수급이 강하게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거의 끝까지 밀어버리고 추가적으로 내려갈 자리가 크게 없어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인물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뭐 경남스틸처럼 인물주면 이해가 돼요. 어, 인물주면 아 이렇게 빠지는 게 이해가 됩니다. 어, 이렇게 빼는 게 이해가 돼요. 왜냐면 이 종목 보세요. 이게 원래 빠지면 안 되는 자리야. 신고가 나온 형태잖아요. 이 앞전고점 대장관에 실려가지고 신고가 나온 형태여가지고 이게 사실 빠지면 안 되는 자리거든요. 이거 세력들도 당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세력들도 아마 제가 봤을 때 홍준표가 될 거다 생각을 했는데 어, 떨어졌잖아요. 어, 예상과 틀-, 달리. 그러니까 물을 좀 세게 먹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거래량을 봤을 때는 빠진 자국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만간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사람이랑 또 엮어가지고 다시 살리지 않을까. 왜냐면 어, 예를 들어서 피엠풍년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이게 김동연 관련주잖아요. 어, 근데 금일 시간외로 봤을 때, 어, 상한가를 쳤거든요. 어, 피엠풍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김동연 입장에서는 이재명 밀어주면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되는 거예요. 이 종목도. 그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 어, 그러니까, 어, 만약에 홍준표 이제, 어, 떨어졌지만 이제 홍준표 전 대, 어, 어떤 그 경선 후보였던 전 경선 후보였던, 어, 홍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뭐 김문수라든지 한동훈이 둘 중에 한 명 되면 여기에서 밀어주게 되면 또 엮여가지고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한국선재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죽일 자리가 아니라서 사실 의아하긴 하거든요. 나중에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 어, 그래서, 어, 좀 뭐 여하튼 말이 안드로메다라고 갔는데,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물주하고는 정책주하고는 다르게 봐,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자리 관련주는, 어, 여전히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참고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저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주들은 여전히 좀 좋게 보고 있다. 그래서 제이오도 금일 뭐 살짝 좀 밀리는 모습인데 이십일선 위에서 잘 놀고 있어요. 이 종목은 옆으로 좀 기다가 장대 한번 한번 나오면서 강하게 슈팅 꽂을 것 같거든요. 물론 금일 더블유씨피 같은 경우가 조정이 좀 세게 나왔습니다. 뭐 실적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밀었는데 뭐 실적이 안 좋게 나오는 건 뭐 이 종목을 관리하는 세력들 다 알았겠죠. 어느 정도 예상된 부분이었고, 뭐 그 조금 더 밀려서 여덟 시에서는 조금 더 밀려서 끝났습니다. 구천백십 원에 끝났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내일 만약에 밀린다 그럼 맥점입니다. 제가 볼 때 또 장대음봉 나올 확률이 커요. 여기서 음봉 모양으로 또 만든다, 만약에 반대로 음봉 모양으로 마감이 돼서 갭을 메꿨다, 그래도 매수 타점입니다. 이 종목은 어, 분명히 상방으로 가요. 이 종목은 어, 바닥에서 역대급 최대 거래량이 터졌는데 죽일 이유가 없어요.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역사상 이제 계속 밀었잖아요. 밀고 바닥에서 대장 슈팅, 그 대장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쉽게 죽일 수가 없습니다. 어, 그동안 매집했던 물량, 이제 매집했던 세력들이 어, 말 그대로 악성 물량 먹으면서 끌어올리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죽일 수 있는 형태가 아니에요. 이렇게 밀어주면 아, 감사합니다 하고 담아야 되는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얘나 제이오나 뭐 저는 뭐 다 좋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메가터치, 어, 전일 제가 메가터치도 말씀드렸죠. 메가터치 좋아요. 어, 양봉 이제는 삼백일선 강하게 넘기고 음봉정 맞고 어, 오일선 지지받는 위아래 꼬리 어, 소 양봉이 떴어요. 이런 형태는 내일 갭으로 띄워준 다음에 앞전 고점 돌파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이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외로 한번 보면 어, 역시나 수급이 어, 강하게 들어오면서 마무리를 했네요. 그러니까 얘는 갭을 올리면서 이제 앞전 고점 돌파 내일 나올 확률이 매우 크다. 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전일에는 또 메가터치도 제가 말씀드렸죠. 나쁘지 않다. 어, 그래도 음, 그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돼서는 양봉으로 달아줬으니까요. 어, 다른 종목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반면에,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삼백일선 넘겼는데 여기서 죽일 이유가 없어요. 앞전 고점 돌파를, 돌파까지도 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내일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금일은 제가 관심 종목을 경방이라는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경방은 최근에 이제 전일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상한가까지 쳤어요. 근데 이게 이유가 명확하진 않아요. 어, 아직 명확한 이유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어떤 경우 경방이 이제 영등포에 있는 타임스퀘어를 소유하고 있는데 어, 부동산 자산이 시장에서 재평가가 되면서 가치가 높아져가지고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 거다. 근데 현재 시장 흐름상 이런 부동산 어, 자산이 뭐 재평가돼서 가치가 높아졌다, 그래서 수급이 들어왔다, 이거는 통하진 않을 것 같아요. 논리적으로. 차라리 어, 뭐 이재명이나 뭐 한덕수랑 관련된 정치 테마주와 엮여서 급등이 나왔다, 이런 내용들도 나오거든요, 지금. 어, 그래서 뭐 이재명 관련주는 좀 죽고 있으니까 한덕수 테마로 엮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저는 이렇게 좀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로 엮여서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들도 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이런 내용도 내용이지만 바닥에서 이렇게 실적도 괜찮아요. 이 종목은 일단 어, 실적도 괜찮고 이렇게 거래량이 안 나오던 이렇게 완전히 밋밋하게 나왔잖아요. 막 천주 이렇게 터졌던 종목인데 갑자기 수급이 막 오십만 주, 뭐 전날은 뭐 백오십만 주 이렇게 또 터졌었죠. 상한가 치면서 삼백일선 강하게 넘기면서 이렇게 치는 거 보고 일단 가져온 거거든요. 차트 베이스가 좋아요. 어. 왜냐면 이천이십이 년, 어, 보시면 유월 이후에, 어, 삼백일선 하방으로 밀다가 거의 일, 이, 거의 삼 년 만에 삼백일선을 넘긴 거거든요. 삼백일선 삼 년 만에 넘긴 거예요. 대장거래량 실어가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좋게 보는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 베이스가 단기적으로 일단 뭐 중장기적이든 뭐 단기적이든 이렇게 좀 보는 건데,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 가져온 거죠. 단기적으로 한번 해볼 만하다 싶어가지고 어, 가져봤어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살짝 밀린다, 밀린다고 한다면 매수하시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앞전 고점 돌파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앞전 고점 돌파 아니더라도, 어, 장대 한번 한 방 나올 수 있다. 브이아이 발동 걸리는. 어, 그러니까 한 방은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나온다고요. 단기적인 관점으로 한번 먹을 구간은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가져봤습니다. 어, 삼백일선을 삼 년 만에 넘겼으니까 하방으로는 쉽게 무너뜨리진 않겠죠. 어, 그래서 이러한 측면을 보고, 어, 가져봤어요. 그래서 이 종목 내일, 어, 관심 종목, 어쩌면 추천으로, 추천 종목으로 좀 가져봤습니다. 경방향 종목. 그래서 이 점 좀 잘 참고하셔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신용 비율도 굉장히 좀 낮죠. 영 점 영오팔 퍼센트라서 막성 물량 나올 것도 없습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개인들 다 던졌을 거예요. 어, 개인들 물량 거의 없을 겁니다. 계속 계속 최대한 매집해가지고 뭐다? 여기서 뚫어버린 거죠. 대형거래 실려가지고 악성 매물 다 받아먹으면서 물린 사람 몇몇 물린 사람들 물량 받아먹으면서, 어, 대형거래 실어가지고, 음, 삼백선 강하게 넘긴 거고, 이후에 조정 이쁘게 좀 나온 상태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내일 급등 나올 확률 좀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 좀 강력하게, 어, 추천드립니다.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